립스틱 같은 거.
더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.
혼자라도 뭐 가고 싶다 얘기하거든요.
<laughs>
아니 그러니까 여행 다녀오고 갔다가 와야 돼요, 꼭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 하은이 태양이 아빠 언더 텐과 유 십이 세를 맡고 있는 전상욱 감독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예찬이 아빠 십오 세 감독 남궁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엄마랑 아빠랑 작은 형이랑 큰 형이랑 같이 살고 있는 육 학년 임동아입니다.
엄마, 아빠, 할머니, 할아버지, 동생과 같이 살고 있는 열세 살 박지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엄마와 아빠, 누나와 동생과 살고 있는 열아홉 살 홍태웅입니다.
저도 엄마와 아빠, 형이랑 같이 살고 있는 열아홉 살 박준서입니다.
가족에게 관심이 많다고 생각하세요?
관심은 많죠. 보지 못하니까 자주.
저는 그냥 가족이니까.
엄청 많은 것 같아요.
저도 많이 있죠, 관심.
관심도 테스트 한번 할 거예요. 오늘 아침 엄마가 입은 상의 색깔은?
<laughs>
저 잘
안 봐가지고.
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.
무슨 옷을 입었는지 자세히는 안 봐서.
회색 위에 회색 입었던 것 같은데. 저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레이.
저 흰색이요. 저 확신해요. 직장을 다니셔가지고 티셔츠에 약간 청바지를 입은 게 확실히 기억납니다.
부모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?
아, 아빠는 검은색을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성남이 검은색이 대표 색깔이기 때문에.
아빠는 약간 검은색 좋아하셔요. 옷을 항상 어두운 걸 입으셔가지고.
엄마가 검은색 좋아하고 아빠도 검은색 좋아해요. 둘 다 똑같아요. 검은색이 좀 간지나지 않을까요?
색깔, 색깔 잘 모르겠는데.
하얀색?
그냥 망해지지 말고요. <laughs>
부모님이 받으면 가장 좋아할 것 같은 선물.
돈보단 일단 제가 써준 편지를 한 번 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 엄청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.
뭐를, 뭐를 줘야지? 해줘야 될 게 산더미인데.
아이가 둘이다 보니까 둘만의 시간 여유? 이런 거?
화장? 그러니까 그 뭐냐, 립스틱 같은 거.
전 그냥 축구 열심히 하는 게 선물인 것 같습니다.
갑자기 생각난 건데 요즘에 뭐 홈쇼핑 같은 데나 이렇게 막 보면은 여행 패키지 있잖아요. 막. 아, 여행을 보내주고 싶어요. 혼자라도 뭐 가고 싶다 얘기하거든요.
<laughs>
아니 그러니까 여행 다녀오고 저도 제가 애 한번 보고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와야 돼요, 꼭. <laughs>
제가 성공해서 벌어서 사주는 옷이나 돈. 돈.
부인과 마지막으로 나갔던 적.
단둘이.
아, 단둘이.
단둘이 생각 안 나는데 진짜 오래돼서.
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. 엄마 아빠가 약간 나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거의 집에만 계세요.
할머니 집에 갔어요. 이사해가지고.
바다 같은 데 장 보러 갔어요. 어, 어린이날 어제.
몇 년 전에 극장 한번 갔던 거.
애들 그 유치원 학교 갔을 때 쇼핑하러 한번 가구점 갔다가 식사하고 뭐 이, 이런 정도.
마지막에는 숙소 데려다 주려고 차 타고 와서 헤어졌던 게 마지막이에요.
부모님이 나한테 가장 제일 많이 하는 말.
게임 좀 그만해.
빨리 좀 자라. <laughs> 늦게 자는 거 아닌데.
말 잘 듣는 편이에요?
어, 아, 아니요.
엄마가 항상 잘 될 거라고 많이 얘기해 주시고,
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축구도 억지로 하지 말고 완전히 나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라고 항상 말씀하시고,
애하고 좀 놀아줘. 집에 가서 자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여유 되면 좀 놀아달라고.
아빠는 제가 미드필더여서 너무 패스만 주니까 욕심이 생겼는지 <laughs> 골 좀 넣으라고, 드리블 좀 하라고, 공이 폭탄이냐면서 오면은 왜 바로바로 넘기냐고,
자식이 마지막으로 나에게 한 말은?
자전거를 사줬는데 시도 때도 없이 이제 자전거 얘기를 하면서 고맙다고.
아빠가 자고 있어가지고 코 고는 소리 들었고요. 엄마는 잘 갔다 오라고 학교.
돈 필요하냐고 <laughs> 알겠다고 하고 보내달라고 하고 끝냈어요.
언제 와? 훈련 끝나고 가. 말 잘 듣고 있으면 빨리 가.
좀 늦게 온다 그러니까 빨리 와서 축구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.
큰형은 말을 한 이틀 전에 한 것 같아요. 저 자고 나서 집에 들어와서.
피씨방 가자? 동생이 지금 중학생이라 한창 게임할 나이여가지고.
전 동생이 마지막으로 제가 괴롭혀서 운 거, 운 게 마지막이에요. 울고 그러면 화해 안 하고 싸우는 게 평소 하는 일이기 때문에.
자식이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.
우리 아들은 연예인보다는 손흥민 좋아해요. 지금 엄청 좋아해요.
아빠는 설현 좋아하는 거.
아, 저희 동생은 걸그룹 영상만 보면 바뀌어요. 뭐 얘, 얘 좋았다가 이 사람 좋았다가.
손흥민이 어제 며칠 전에 퇴장당했잖아요. 이제 그거에 대한 지- 자기도 분석도 하고 막 여기서는 늦게 들어가야 된다는 둥 또 빨리 들어가야 되는 이제 그런 거 막 혼잣말 많이 하는데 뒤에서 보고 있으면 좀 흐뭇해요.
저희 어머님 원빈 좋아하세요.
저희 엄마는 현빈 잘생겨서.
저희 딸은 이승기를 좋아했다가 요새 갑자기 방탄소년단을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연예인을 노래도 따라 부르고 정말 어느 순간에 이렇게 훌쩍 커져서 너무 기분이 좀 그래요.
부모님과 일주일간 나눴던 대화 중에 가장 긴 대화가 언제 기억나세요?
그 한 삼 일 전에 엄마한테 혼났을 때 어린이날 때 받은 돈을 엄마가 뺏어갈까 봐.
결국 뺏겼어요?
아니요, 그냥 네가 가지라고 그냥.
딸이랑 이제 학교에서 있었던 일, 너 어떻게 놀렸어, 울거나 삐지지 말고 더 놀리든지 어떻게 어떻게 해라 뭐 이런 것들.
저도 학교에서 했던 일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매일 혼나고 오더라고요. 뛰어다니고 계단 거꾸로 내려오고 막 이런 것들에서 막
저는 요즘 어벤져스 되게 재밌어가지고 동생이랑 어벤져스 얘기를 되게 많이 나눴어요.
최근에 그 어벤져스 이해 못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설명해 준 것 같아요.
게임 때문에 얘기를 좀 오래 했어요. 계속 게임 많이 하다가 축구에 지장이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.
얘기였다가 어느 정도 대화도 되고 어떨 때 보면 친구 같기도 하고.
뽀뽀는 막 조금씩 해주고 있는데 이제 어느 순간 또 안 해줄 거라 생각하면 또 섭섭하기도 하고. 예.
해보니까 어떠세요?
다른 그 주변의 아빠들보다는 더 많이 도와주고 더 많이 관심을 간다고 생각하는데 부인한테는 그래도 질문 이제 받았을 때 막히는 부분이 많은 거 보니까 소홀하지 않았나.
와이프한테는 조금 소홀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이런저런 말도 좀 많이 못해준 것도 많고.
생각보다 모르, 모르는 것 같아요.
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네요. <laughs> 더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아요.
처음에 관심이 많았다 생각했는데 지금 이거 해보니까 별로 그렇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
사랑하는 가족에게 영상 편지.
아,
아시죠?
혼자서 이제 두 명 키우기가 쉽지 않을 텐데 내가 많이 그 못 알아줘서 미안하고,
제가 또 챙겨주지 못한 거에서 미안하고 꼭 나중에 혼자 여행 갈 수 있게끔 한번 시간을 진짜 만들어줘서 어, 육아에 지친 그런 피로를 좀 풀어줄 수 있게끔 노력을 많이 하고,
내가 오늘 관심도 테스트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관심이 엄마 아빠한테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미안.
별로 부모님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축구하는 내가 될게.
돈 벌어서 축구화도 사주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.
엄마 아빠 속썩이는 일 없도록 항상 엄마 생각하고 아빠 생각하고 이렇게 할 테니까 아빠도 이제 담배랑 술 좀 그만하셔야 될까. 건강이 제일 최우선이니까.
친하게 지내고 서로 다투지 말자.
이번을 계기로 좀 더 신경 쓰고 부인도 많이 챙기도록 할게. <laughs>
아프지 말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더 열심히 해서 가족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성공할 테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재밌게 가족 꾸려나갔으면 좋겠고.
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해. 엄마, 아빠, 형.